너무 혼자 들어갔어. 전판에 마지막 거.
근데 이게 순간 포착했을 때 뛰는 거라 미안. 근데 이게 경쟁전보다 포커싱이 안 된다.
경쟁전은 상대도 못하니까.
이속 바로 낄게.
상대가 더 잘하는데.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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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그게? 야, 정면 가야 돼.
정면.
번호야?
오른쪽 못 가.
오케이.
오른쪽 못 가.
정면 오케이.
정면.
예, 라인.
야, 라인. 야, 뒷라인 아나한테 지금 뛸게.
네, 온다.
야, 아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안하게 피해.
야, 다음에 루슈, 루슈.
루시우, 루시우.
루슈 보는 중. 루슈 필.
뒤에 겐트.
짤.
아, 중바야 미안. 신경 못 썼다.
앞으로 나와서 1조.
싫어.
아, 거점 트레. 거점 트레 겐지.
거점.
형아 형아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겐트 필.
겐지 컷.
트레만, 트레만. 아, 막아주는 식으로 해, 건전아. 아, 잘했어.
트래커.
상대 메카 없다.
윈선 뛰어봐.
얘기해.
아, 줌바 미안하다. 신경 못 썼다.
조금 뒤쪽으로 나와서 한 번 더 뛸게.
이속 주고 바로 줌바한테 붙을게.
상대 송하나거든?
이거 한번 바로 뛰자 윈스턴 오면.
한번 빠르게 좀 싸우자.
겐지 돈다.
부조화 콜 확실히 되면 들어갈게.
겐지 오른쪽에.
누구한테 갈래?
디바 라인이야 지금.
야, 오른쪽 겐지. 야, 들어가야 돼. 뒤에 겐지 트레 있어.
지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야, 나 아나한테 볼게.
트랙까지.
수면차 빠졌어. 야, 아야, 트레. 야, 아나부터, 아나부터. 아나 갈렸어.
아, 오케이.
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나 피었다.
괜찮아. 뒤에 트레밖에 없어.
응, 나밖에 안 썼지?
응.
어.
됐어.
궁 70.
나 이제 나 상대 돌진이거든. 나 치킨 플레이한다. 나 안 들어갈 거야.
오케이, 확인.
나 야타랑 루시우랑 같이 있어.
야, 그때처럼 지키는 인원은 뒤로 상황마다 판단해줘, 건전아.
응.
뒤에 지금 겐지나 트레 도니까.
너무 너무 뒤로 빠지면 안 돼.
이럴 때 말해. 이속 켜서.
오케이. 야, 중간쯤에 호빵 깔아놓을게.
이거 안 들어.
이거 들어가는 콜 아니야, 아직. 근데 야, 방법
야, 이거.
아.
부숴놨어. 야, 라인부터.
망치 맞았다.
아, 안아볼게. 안아보자.
비트 낄게.
아, 야나 지하로 떨어졌어. 너무 늦었어, 비트.
오케이, 확인. 야, 일단 아나 짤. 야, 99까지 비길 수 있거든. 내가 궁 있어서. 편하게.
응.
야, 상대 비트 뺐다.
확인.
와, 뭐야, 나 왜 죽어?
라인
야, 그거 라인 초계피야, 라인 초계피야.
나이스, 라인 짤. 그 다음 포커싱.
뛰어봐.
아, 그냥 나 밀어내고 있어.
아니야, 지금 겐지랑 트레밖, 윈스턴이랑 트레밖에 없어.
포커싱 같은 거 안 될 거야, 아마. 일단 합류만 해, 얘들아.
포커싱 없어. 윈스턴이랑 트레밖에 없어.
겐지, 겐지 부조화, 겐지 필.
디방은 있거든?
이속 낄게.
디방은 차거든?
야, 이제 슬슬 아나 보러 가야 돼. 나이스. 야, 야, 초월. 야, 거점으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아나 볼게. 나 잔다. 야, 트레 부조화. 야, 겐지, 겐지 포커싱. 겐지 부조화 걸고. 겐지 봐줘, 겐지.
겐지. 아이고.
까비 99%야. 빼, 빼, 빼. 공 쓰지 말고.
아, 밀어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무슨 걸리도.
괜찮아, 괜찮아. 이속 묻혀서 빨리 와.
아나 컷. 아나 잡았어.
이거 상대 둘었거든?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힐러 없어. 힐러 없는 턴이야. 바로 가자, 얘들아. 바로, 바로 가.
다
바로 가, 바로, 바로,
우리 디바 없다, 우리 디바 없다.
왔어, 우리 다 왔어, 그럼.
바로.
어, 우리 디바 없다.
야, 라인부터.
먼저 가, 먼저 가.
야, 그냥 라인부터 잡아줘, 아예.
라인 보고 있어, 라인 보고
라인 필.
앞자리.
있어, 라인 보고 있어. 라인 짤.
야, 라인컷, 라인컷. 로봇 부셨어.
오른쪽에 트레.
야, 겐지 볼게, 겐지. 상훈아.
짤.
겐지 필, 겐지 필.
확인.
겐지 짤, 겐지 짤.
나이스.
루시오, 루시오.
아, 뒤로 들어오는 것만, 들어온 것만. 루시우, 루시우 포커싱.
됐을 것.
루시 컷.
야, 정면에 아나.
똥 하나 들어올 거야.
송하나, 아나? 아, 송하나랑 아나? 아나 짤.
나이스.
아나필 컷. 나이스.
아, 그냥, 씨.
안 돼.
망치 안 넣었어, 그거. 호빵에 막혔어.
아, 루시우 모스트일 아슬아슬하다.
아, 상대가 돌진 쓸 때 더 편하다. 상대가 진짜 돌진 쓸 때 편하다. 상대가 3탱 갖고 오면 존나 힘든데, 상대가 돌진 쓰면 나 진짜 개편해.
확실히 지켜주는 게.
그냥 트레만 막으면 돼. 트레 막으면 겐지 밑. 바꿔 싶어가지고.
아니, 그래도 우리 조금씩 풀리는 것 같으니까 천천히 하면 되겠다.
건전아, 나 들어올 때 한 타임만 매트릭스로 케어해줘. 그 입고
그거 그
내가
없고 엄청 커가지고.
타임에 매트릭스 키거든.
겐지에서 그래.
나 다시 못 돌아가.
그 타이밍에 내가 잠바 한번 무는 거 밀어줄게, 내가. 그리고 바로 돌아오면 돼.
그럼 나 한 타임 갔다 바로 돌아온다.
건전아, 나 뛰면은 나 봐. 나 봐줘.
이속 바로 캘게. 오른쪽.
오케이, 확인. 야, 거점으로 바로 들어가자, 얘들아.
어.
거점으로 바로 들어와줘.
확인.
맞죠, 맞죠. 상대 돌지.
야, 이거 나 갈게.
야, 뒤에 아나. 야, 아나 볼게. 아나 라인. 야, 아나 쪽 봐줘, 얘들아. 아나 혼자 있어. 아나 보는 중. 아나 짤, 아나 짤.
윈스턴 보고 있어.
다음에 메르시 볼 준비해. 나 피 없어.
트레 역행 빠졌다.
나.
야, 한 타임, 한 타임. 야. 괜찮아, 괜찮아. 나 안 죽으면 돼, 얘들아.
밀었어.
안 짜면 돼, 안 짜면.
나 피가 너무 안 차네.
야, 우리, 거점, 거점, 거점.
나 먹겠어. 야, 바로 싸우면
대형.
이거 싸웠다.
돼.
야, 이제 먹어야 돼.
야,
상대 디바 메카.
야, 겐지 볼게, 겐지.
나 대형 먹을게, 대형 먹을게, 대형 먹을게.
겐지 포커싱.
혹시 윈스턴 부조화 가능?
겐지, 야, 다른 거 짤.
메르시, 메르시. 부활 들었어. 실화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야, 송하나야, 상대.
윈스턴 보는 중. 메르시 본다.
비켜줄게.
오케이, 확인.
잠깐만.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반피 아래.
아나 있다.
거점 쪽 메르시 봐줘.
어, 뭐야?
메르시 짤, 메르시 짤.
나 간다.
트레 반피 아래. 트레 역행 빠졌어.
아나 올게.
괜찮아. 야, 트레부터, 트레 반피.
야, 우리가 사람 더 많아.
아, 저거 지켜주려고 했는데.
나이스.
용검 컷, 용검 컷, 용검 컷.
될 것.
야, 윈스턴만.
윈스턴 포커싱, 컷.
한대 겐지 용검 안 빠졌다.
그리고 아까 한 명이 들어갔어야 돼. 너 30원 내줬어.
그때 나 P30에서 왔다 갔다 거렸어.
우리 아나가
나도 개피여가지고.
잠바 이쪽으로 와.
없어갖고, 탱 잘못 받으면 힐 케어 비어, 쫙 비어.
윈스턴. 나 그리고 조화 좀 신경 써줘.
아, 잠바야?
나 윈스턴이 살아야 되거든, 어쨌거나.
<laughs> 어디가?
근데 그때 디바도 피가 없었어, 디바도 피가 없었어.
상대 정면으로 간다. 정면으로 온다.
오케이, 확인.
확인.
정면 알았어.
나 잠바랑 같이 2층 올라가 있을게.
뛴다.
야, 아나 메르시 라인. 야, 메르시 보고 있어, 나.
윈스턴 볼게.
야, 메르시 하나 봐. 야, 아나 반피 아래.
컷.
거점 쪽.
용광 컷.
야, 메르시부터 봐도 돼. 포커싱 하다가. 메르시로 바꿔, 포커싱.
아나, 아나.
메르시 보는 중.
나이스 에피.
메르시 짤.
메르시, 메르시 컷.
야, 아나로, 아나 포커싱
아나 어디 있어?
아이고.
바꿀게. 상훈아, 봐줘.
나 펄스 맞았다.
윈스턴 보여줘, 윈스턴 보여줘.
나 잔다, 나 잔다.
어, 그래, 아나 못 잡았어. 오케이, 확인. 괜찮아.
그래 컷.
야, 자, 죽였다, 씨발.
야, 포커싱 계속 말해.
윈스턴 어디 있어? 윈스턴.
다른 거 하나 안 보여.
아이고.
야, 로봇부터, 로봇부터.
아, 야, 야, 나 안 죽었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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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나 아나 보러 갈게, 나.
야, 아나 보는 중. 나 산다. 나 아나 짤.
나 왔어.
야, 겐지 반피 아래. 겐지 필.
아, 나도 없다.
겐지 짤.
에이, 메르시 씨발.
쟤 부활했다.
아나부터, 아나 바로 태어났어.
한번 빼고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이거.
아,
한턴 빼자.
야, 나 이거 계속 비벼도 되지 않냐?
계속 비벼, 계속. 얘들아, 퍼센트 올려. 괜찮아.
한 명씩 비빌게, 한 명씩.
확인.
아, 비비다 죽어, 그냥 비비다가.
나 이제 비빌게.
오케이.
금방 넌 비비지 마. 그냥 여기까지 프레이까지만 비벼. 프레이까지만.
빼, 빼, 빼. 아이고.
오케이. 야, 지금 진짜 딱 암라하고, 야, 우리 가주자.
살 수 있어. 빼줄게.
다시 가보자. 야, 프레이 살았어.
오래 사는데.
프레이 아직 안 죽었어.
가자.
가보자. 프레이 아직 안 죽었어.
야, 내가 비빌게. 나 비빌게.
아.
아, 프레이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오른쪽에 아나. 야, 메르시 보는 중, 거점 쪽에.
야, 우리 궁 쓰지 말고 비비자.
야, 메르시 필.
궁 쓰지 말고 비벼.
메르시 보는 중.
궁 쓰지 말고 비벼.
궁 쓰지 마.
오케이, 확인. 궁 안 쓰면서.
<laughs>
전달.
아나, 트레 짤.
오케이. <laughs>
비비는 중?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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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그냥 무조건 튀었어.
한턴 빼야 돼.
무조건 튀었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건전아.
다 들어와. 일단 이쪽으로 와. 다 기지 쪽으로. 나 비트도 있거든, 요번에.
우리 용검의 비트 용검.
나도 궁 있어.
비트 용검, 비트 용검 가자.
다 쓰면 돼, 우리.
확인.
또 안 써. 근데 메르시 부활 있어갖고.
이번에 우리 드래곤볼.
아, 잠깐만, 메르시 옵저버 하고 가야 돼.
오케이, 확인.
아, 메르시 옵저버 하고 가야 돼. 메르시 옵저버.
오른쪽으로 다 와.
메르시 무조건 1순위.
오케이, 확인.
지금 무조건 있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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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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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속해서.
메르시 2층 다 같이 말해줘. 야, 2층 쪽에 아나 메르시. 야, 나 메르시 무는 중. 야, 메르시 짤. 야, 아나 포커싱해. 아나 보이면.
비트 쓸게. 아이고.
야, 나 아나 볼게. 아니, 나 아나 볼게. 아나 짤. 힐 없어.
안 아파.
아, 잠깐만, 씨발, 이거 뭔데요?
겐지, 야, 트레 보는 중. 트레 필.
완벽에 이르는 길.
겐지 필.
아이고. 겐지 필.
아, 디바공에 너무 많이 죽었다.
아, 주방 쏘리.
얘들아, 올 수 있어?
다시 차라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차라리?
야, 윈스턴, 윈스턴.
오케이. 바로 와.
윈스턴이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개피야.
아나 보는 중. 아나 짤, 아나 짤. 메르시 볼게, 포커싱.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한 피, 메르시 한 피.
트레 뒤에.
야, 메르시부터, 얘들아.
우리 초월 썼어.
메르시 짤.
짤. 다음에 아나 포커싱. 아나, 거점 쪽에 아나 있어, 얘들아. 아나 짤, 힐 없어, 상대.
개뻘 시원해, 이거.
겐지 볼게.
아, 부착당했다.
어!
뭐야.
야, 윈스턴 반피 아래.
아.
윈스턴 짤. 야, 포커싱 계속 말해.
쏘리.
야, 트레 반피 아래. 야, 나 겐지 볼게.
너밖에 없어. 너랑 나야.
그랬어.
똥 하나 디바 공수 못 쓴다.
야, 로또 필. 로봇 부셔놨어, 일단.
이속 묻혔어. 지금 나간 애들.
야, 계속 들어가 있어.
끝났어, 이거.
아, 아깝다.
아이고, 쏘리. 내가 부착당해서 죽었다, 이거.
부탁장에서 너무 많이 죽었는데, 한 번에. 3명 죽은 거 아니야? 2명, 2명 죽었나?
두 명, 두 명.
아, 나도 디바 뻘궁 존나 쓰네, 오늘. 아, 개빡치네. 아까도 그 로봇 털 때 궁 쓰긴 했는데, 이상한 데로 날라가.
그냥 솔저 넣을까? 이 맵은? 방금 맵도 솔저가 괜찮았을 수도 있는데.
그냥 솔저 어때, 솔저?
이맵 그거 아니야? 파라 좋은 맵? 방박 있는 맵?
이거 겐지 파라 안 돼.
아, 사람.
3D 쓰는 거 아니면.
딜이 너무 딸려. 우리 못 녹아. 우리가 훨씬 녹아.
내가 팔았을까?
이속 바로 킬게. 와봐.
왼쪽 힘싸움 할게.
응.
확인.
나 처음에 들어갈 때 케어 한번 해줘, 건전아.
여기 가까우니까 할 수 있어. 예, 왼쪽 안 왔다.
상대 케어 돈다. 야, 일단 솔저 위에 올려놓고 뛸 준비해. 야, 상대 호그.
근데 호그.
호그 있어.
나 이속 다시 왔어.
야, 나 바로 케어할 준비해, 건전아. 나 내려갈게.
아, 떨어져, 윈스턴 떨어져.
오케이, 확인. 나 떨어져 있어. 야, 아나 본 중. 야, 아나 부좋아.
나 내려갈게. 뒤에 겐지.
Nice, nice care.
떨어져, 떨어져.
야, 로필, 로프 써.
차라리.
일단 나 위로 올라갈게.
다시, 다시, 다시.
겐지, 겐지.
나 매트릭스 없어, 매트릭스 없어.
겐지 좋아.
나 위로 트레 떨어진다. 나 피부터 채워줘. 나이스. 야, 아나, 야, 아나.
트래커.
아, 대양 먹고 올게. 대양 먹고 올게. 먼저 가.
아나 보는 중, 루시우랑. 정리가 안 되네.
너 홀수가 있잖아.
야, 호그 반피, 호그 부좋아. 호그부터 보자, 그냥.
호그
왼쪽에 겐지. 한번 피해.
호그컷. 야, 루시우, 거점 루시우.
너무 아까운데?
밀어.
루시우 필, 루시우 짤.
괜찮아, 괜찮아.
그럼 이쪽으로 나와. 이쪽으로 와.
우리 점프대 겐지.
점프대 같이 먹어줘, 일단.
올라가자.
여기 있다.
점프대 상대 겐지 있었거든?
개피, 개피, 개피.
컷.
나이스.
야, 리스폰 꺼졌다. 오는 애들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아. 아, 안 오지? 안 오겠지.
오면 이속 켜줄게. 얘기해줘.
한 명 1층 가 있어, 한 명 1층 가 있어.
응.
야, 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게.
이거 디바가 가야 돼, 디바. 아니, 갈 필요 없어.
여기 트레가 할 게 없어, 여기.
그냥 밟으면 내가 콜해줄게, 건전아. 너 나 같이 와야 돼, 나 볼 때.
깜짝 마, 깜짝 마.
나
윈스턴,
상대는 윈스턴
케어해.
윈스턴.
있어, 디바 뺐어.
야, 그냥 윈스턴 녹여봐.
윈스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필. 괜찮아, 야야.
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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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윈스턴 볼게, 윈스턴 컷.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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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윈스턴 거, 윈스턴 거.
아, 보는 중. 루시우 컷. 야, 위에, 위쪽에.
떨어져, 떨어져.
아나. 야, 위에 아나 필. 아나철. 야, 힐 없어.
하나 짤.
야, 위치 계속 말해. 야, 디바도 보러 갈게.
2층에 디바.
디바, 디바 개피.
아, 2층 또 있다.
야, 성아, 성아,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아, 처치 잡자, 처치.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아예 죽이지 마, 아예 죽이지 마. 아예 죽이지 마.
제나타 2층, 제나타 2층 올라와.
쟤네 오면
이쪽.
힐러들 다 2층.
잡아. 쟤네 오면 잡아. 쟤네 오면 잡아.
힐러들 2층 올라오라고. 2층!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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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케이. 힐러 2층으로. 힐러 2층으로. 잠바 일로와. 준영이 마이크 조금만 해줘.
야, 디바하고 비비는 데 쓴다. 디바하고 윈스턴 비비는 데 써.
이속 준비 완료.
최대한 아껴 건져놔. 상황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오늘 뻘궁 너무 많이 써가지고.
비트 10.
씨발, 새끼. 아, 나, 씨발.
괜찮아.
오늘 메탈 나가고 경쟁하다가, 아, 씨발.
나왔어, 애들 나왔어.
상대에 로드호그 없어. 그냥 프리하게 뛸게. 야, 윈스턴.
야, 뛰어내려. 그냥 뛰어내려.
야, 우리 딜라인 물러가. 야, 루시 올라왔어. 아, 나 헷갈린다.
라인 쪽에 아나랑 윈스턴.
미안. 야, 겐지 볼게.
나 이거 짤 것 같아, 이거.
겐지 떨어졌어.
떨어지자, 우리.
윈스턴 컷, 윈스턴
점프.
아, 내가 너무 못 견디.
컷.
계속 포커싱해. 다른 사람들도. 나 위치가 잘 안 보여, 이번. 아, 루시 보는 중. 거점 볼게.
켜놨어.
아, 루시.
야, 그냥 갈렸어.
야, 우리 궁 쓰지 말고 일단 해봐. 루시 보는 중.
아니, 궁 써도 될 것 같은데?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어.
상대 몇 명 없어?
우리 용검 썼다. Heal up.
나이스. 야, 그러면 써, 궁. 아, 로필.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아이고, 나 궁 못 썼다.
근데?
아, 튕겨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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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진짜 못 쓴 건 좀.
야, 이제 확실히 궁 쓰지 마, 확실히.
궁 안 쓸게. 비트 아꼈어, 이번에.
아니고.
살아, 살아.
아, 펄스 튕겼는데 부착 안 됐어.
아, 내가 궁 쓰지.
방금 싸움 괜찮았는데.
아깝다. 괜찮은데.
괜찮은데.
상대.
나 실수 궁.
상대 비트 없고, 펄스 없고, 겐지 없고.
아니, 얘들아, 우리가 역으로 궁 모아가지고 마지막 싸워도 이기는 거라서 내가 궁 쓰지 말라는 거야.
네. 어.
너네 그럴
어떻게.
확인.
거면 다른 사람이 오더해. 우리 솔저 없었잖아.
아, 나 그냥, 우리 솔저가 없다. 맞아. 우리가 한 명 없었구나. 나 근데 싸움이 너무 좋아갖고
웬만하면 오더 지켜.
야, 방박 솔저 올려놓고 가자.
확인하기.
확인.
한번 뛰면 밀어볼게.
얘들 뒤로 온다, 우리 뒤로.
나 우리 겐지야.
야, 아나 위치 항상 알려줘. 안 보이면 내가 안 보여.
아나 안 보여. 상대 아나가 뒷기둥에 있는 것 같아. 아예 저 뒤에. 반대쪽 뒤에.
야, 그러면 루시우 쪽에 뛰자, 그냥. 야, 갈 수 있지, 상훈아.
자부야, 물리면 바로 얘기해줘.
루시 오른쪽.
야, 나 갈게.
아, 들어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이속했어.
야, 루시우 하나. 야, 루시우 하나 보는 중. 야, 아나 힐 받고, 아나 봐, 아나. 아나 필, 아나 컷.
아, 나 잡았는데 죽었어, 나.
야, 일단 아나, 아이고.
아, 너무 늦었어. 나 시간 너무 늦었어.
야, 괜찮아. 야, 이번에 궁 아끼자,
상대,
용어가 비트 못 썼다.
한 번 더. 야, 비트랑 뽕 빠졌거든?
일단 살아가자. 일단 살아가 보자.
내가 궁 있지.
일단 살아갈 수 있을 거야.
살아가자.
아, 이거 그냥 빼줘. 지금 빼줘, 지금 빼줘.
대놓고 보는 거네.
한 번 더 시간 있어, 빼면.
빼자, 지금.
일단 일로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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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우리 쪽으로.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우리 가까운 군브리핑 좀 해줘, 얘들아.
빠르게 빼, 빠르게 빼.
뺐어.
더 죽으면 안 돼.
야, 가까운 군브리핑 애들.
뺐어, 뺐어.
솔저궁 쳤을 것 같은데.
나 봤어, 나 봤어, 아까.
오케이, 우리 겐지궁 온다.
여기 가서 싸움 비트 킬게.
다시 2층. 2층 솔저 올려주고 가자.
가자,
야, 우리 아래로 가자, 아래로. 솔저만 위층 올려놓고. 얘들아, 오른쪽으로 와, 우리.
가자. 올라가서 내려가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왜 다 올라가?
올라갔다가 솔저 올려놓고 내려가면 돼, 우리는.
야, 윈스턴 빵 받았어. 나 아나 뛸게. 좌측에 아나.
어, 같이 하나 확인.
좌측에 아나. 나이스. 그 다음에 루시우.
하나 커.
거점 루시우 보는 중. 루시우 반피 아래.
윈선 필!
야, 루시한테 부조화 걸어야 돼.
야, 루시우, 루시우 우리 쪽에.
루시한테 부조화 있다.
루시우 부조, 나이스 부조화. 루시우 컷.
컷.
야, 디바 로봇만.
부조화, 부조화. 내 뒤에 궁 쓴다. 궁 써 생각해.
겐지, 겐지 포커싱.
야, 로봇 터트놨어. 로봇 터트놨어.
초월, 초월!
야, 겐지 포커싱. 겐지 컷.
짤.
야, 트레만, 트레만. 야, 트레 안에 있어. 야, 트레 필 역행 빠졌어. 야, 트레 거점 안에.
정면에 솔져.
트레 컷, 트레 컷.
이속 꼈어.
윈스턴부터 볼게요, 그럼.
이상하다, 이상하다.
솔져, 솔져. 오른쪽 솔져.
저, 뒤에 루시우. 그거 안 잡아도 돼, 루시우. 솔저 좌측에서 프리. 바깥게.
진짜 잡았어.
잠바에 얘기해줘야지.
나 솔저 보는 중.
자, 같이 가.
자.
겐지, 겐지 왔어, 겐지.
바로.
인성 모드, 인성 모드.
야, 겐지, 겐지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주방 거점,
겐지 필, 겐지 피따길.
필.
안쪽에 던질게.
겐지 컷.
메카, 메카.
자폭하면 빼자.
공조심, 공조심.
트레 있나봐. 트레 정리.
바로 쓸게.
트레 있어, 트레 있어.
트레 반피 아래. 트레 옆에 빠졌어.
메카 깬다, 메카 깬다, 메카 깬다.
어?
해피.
봤어, 봤어.
야, 나 솔저 보고 있을게.
메카 깬다.
야, 솔저 필. 솔저 뒤로 빠졌어.
윈스턴 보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우리 이겼어. 아, 내가 가자, 내가 가자, 내가 가자.
야, 겐지 들어왔다. 나 겐지 보는 중.
어, 호빵 안에 있으면 안 돼. 잠바야.
야, 겐지부터.
봐봐, 나와. 거기 기둥 들어가면 어떻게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컷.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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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겐지 잡았어.
야, 솔저 좌측에 방방 쪽에 얘들아.
루슈, 루슈.
왔어, 왔어, 왔어. 내가 할게.
루슈 컷. 나이스.
나는.
와. 잠바야, 피 그 1만 달아도 얘기해줘.
잠깐만, 그 기둥 안에 들어가면 안 돼. 근데 방금 물렸다는 콜 좋았어. 내가 바로 봤어. 콜 바로 봤어.
그 겐지가 다 가져가네, 팟찌는.
그만큼 프레이가 우리 잘하고 있다는 거야. 그, 저거야. 우리도 파티 뺏으면 해야 돼.
아니, 상대가 전판 가져갔잖아.
겐지들.
겐지로.
돌진조합에서 겐지가 파티 먹기 제일 좋지.
이걸 자추가?
누가 자추함?
나도 아님.
아, 여기 얘네는 돌진을 못하니까 자꾸 삼택맵 한다, 할라 한다. 얘네 돌진 못해. 내가 저번에도 기억하는데 얘네 돌진 안 했어.
음.
거의. 일리오스에서 돌진 한번 했다.
얘네 우리 했던 팀이야?
했다.
어, 저번에 우리
몇 명만. 다는 아니고.